이야. 채댕이가, 아니 성철 오빠가 사주는 양념게장, 간장게장 맛있게 먹을게요.
간장게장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어? <laughs> 눈 뺑 돌렸네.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왜? 뭐야? 병이 들어갔어?
아, 배 안 먹어.
아?
잘 먹었습니다.
음식 들었어.
누가 온 소리가 들었는데?
맞아. 언니.
너
왜?
안 속아 이제. 너 양치기 소녀 됐어.
로다 왔다.
어?
우와!
야!
너 이거 너 이제 싫어한다. 너 이제 싫어해.
너무
너 이거 너 싫어한다. 너 싫어해. 너 싫어해.
아, 나 오빠 거짓말 치는 줄 알았단 말이야. 하은이가 하은이한테 하도 속아가지고. 왜? 얘 지금 낯설어서 그런 것 같아.
진짜로.
얘 쫄보야, 쫄보.
어, 이제 말만하다.
언니한테 화난 것 같아.
아, 아까 너무
로다야.
막 와다다 해가지고 저 사람 뭐야 해가지고.
뛰어가서 그래.
얘가 쫄보야. 너 내가 진짜 미리 언니 일로 일로.
이거 아까 놀래갖고.
언니야, 로다 간식 좀 볼래 그러면? 아! 왜?
던져주면 의미가 없잖아.
로다.
그치. 진짜 예쁘게 생겼다.
<laughs> 언니한테 무서워하는데?
무서워.
내가 무서워해.
난 가만히 있어봤다. 손만 내밀고.
고!
우와!
우와. 우와, 꼬리 섰잖아.
아, 손에.
<laughs> 우와. 충성.
오.
충성.
아, 짖어!
오.
나 충성 처음 봤어.
짖어! 어, 크게 짖어! 크게 짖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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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오. 어,
로다야, 로다랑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 갖게 해줄까?
어떻게?
큰 소리를 이렇게 유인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봐봐. 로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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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laughs> 너무 다르다. 너무 다르다.
너라서 그렇게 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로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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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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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래야
오,
간다, 간다.
집중하는구나.
그렇네.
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있다가 로다 공 어딨어 하면은 공 갖고 올 거야. 공 어딨어 하면은.
오. 로다야, 공 어딨어?
물고 있잖아. <laughs>
공이 없네. 공 어디 있을까?
미리 언니가 제일 보고 싶어 했는데 친해지길 바래. 로다 하우스. 여기 하우스 없는데. 로다 하우스.
진짜 운전해서 가는 거 아니야?
하우스 어딨어?
<laughs>
에이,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선글라스 딱 끼고.
하우스가 하우스가 짜리인데.
하우스 찾아. 하우스.
공 어딨어?
공 어딨어?
여기 있는데.
근데 깜빡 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공 어디 있을까?
갖고 간데 언니야.
공, 공.
<laughs> 갖고 간데 언니야.
공, 공 어디 있을까? 공 어디 있을까? 공 어디 있어?
가지를 못해?
로다, 공 어디 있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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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꼬리가 점점 멈춰. 꼬리 내려갔어 지금.
공 어디 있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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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디 있어? 공, 공.
언니 어떻게 첫인상 실패야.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게 다가갔어.
어.
로다, 공 어디 있어?
그 어떤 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응.
공 어디 있어?
만약에 죽음의 기로에 섰을 때.
공 어디 있을까? 공 어디 있을까? 공 어디 있을까? 공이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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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너 말해봐, 듣고 있어.
이거 좀 재밌어 하네.
저게 재밌었어.
서커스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공이 어딨지? 어딨지? 공이 어딨지?
어?
어, 어딨지? 어딨지?
아, 신났어.
어딨지? 어딨지?
그러니까 저 언니 재밌네 하면서.
어딨지?
뭐야, 무서운 줄 알았더니 재밌네.
공이 어딨지? 공이 어딨지? 공이 어딨지? 공이 어딨지?
뭐야, 이 사람 재밌는 사람이었잖아.
어, 어, 공! 공이 어딨을까?
꼬리 봐, 꼬리.
그러니까 꼬리 큰다 이제.
재밌대.
공이 어딨어? 공이 어딨어? 너 내가 실컷 놀아주고.
왜냐면 그래야지 하고 싶은 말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공이 공이 어디 있을까?
어쨌든 본인의 이야기도 뭐 들어간다면.
공이 어디 있을까? 공이 어디 있어? 공이 어디 있어? 공이 어디 있어? 공 어디 있어?
아, 미리 언니 바지 탐난다. 핫핑크 바지였구나.
아, 페인.
그런 건 어디서 사는 거야?
그 제주도 입고, 이 제주도 입고 왔던 거야?
어, 맞아.
내 노니를 먹었더니 들어갔어?
응?
아니, 오빠 노니를 먹었더니 들어갔어?
어, 나 들어가.
캡슐이야?
노니가 뭐야?
나 이거 샀어.
노니 영양.
뭐 먹었더니 들어가?
노니?
피부?
피부 그 염증.
어, 나도 알려주면 안 돼?
근데 이게 몸에 있는
노니 노니.
노니 미용?
염증 자체가
아니, 양양양양.
공 어딨어? 공 어딨어?
영양제인데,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영양.
공 어딨어?
는 없는 것 같아.
공이 어딨네?
근데 내가 이런 트러블 피부과를 가본 적이 없었거든.
여기 있지? 공 주세요.
네.
해주는 게 약 처방하고 그냥 스케일링 이런 건데
공이 어딨어? 공이 어딨어?
그래서 약간 피부과를 간다면은 그 약간 포티 시술하는 피부과랑 그 피부과 전문의가 있잖아.
공이 어딨어? 공이 어딨어?
어딜 가야 되는 거야?
전문의를 가야 돼.
전문의를?
포티는 안 좋다 하더라.
아, 그래.
나 잡아.
워낙 그렇게 좋다는
아이고 이뻐.
근데 어차피 약 처방주고 그게 다인 거야. 나 근데 요즘 그래서 유튜브 봤는데 최고의 처방은 화장 안 하고 폼클렌징으로 세안 안 하는 거래.
맞아.
물 세수만 하는 거라던데.
요즘에 공 응.
있는 거 같아.
친하.
어휴, 나 기다렸어.
그래, 이게 캐릭터라는 거야, 오빠.
나
결국에 오빠 이야기가 아니잖아.
공 어딨어?
아,
불안할래.
공 어딨어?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지.
미련이 오늘 살 빠지겠는데?
사랑해요 하지. 공격하기 전에.
그러게? 로다야, 사랑. 그래.
이거 해내, 해내.
사랑해요.
들어오네, 들어오네.
어, 하는 거야. 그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이게 왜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미리도 이렇게 들어가줘야지.
이거야, 이거.
언니 사랑해요. 언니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아,
오,
어, 그러니까
들어갔네.
오, 아.
미리도 이렇게 들어가야 돼.
들어갔네.
아. 언니 사랑해.
로다 사랑해요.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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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거였죠.
많이 친해졌다, 많이 친해졌어.
몰랐어.
충성! 다시 한번 충성! 다시 한번 충성! 하나 놓고 뒤로 가봐, 뒤로. 앉아, 엎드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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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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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충성! 아니, <laughs> 화났어. 어딨어, 어딨어. 오! 오! 야! 너 왜 이렇게 세게 먹어? 아직 안 먹어. 아파! 충성!
이거 우리 너무 많이 했어.
충성!
그러니까
짖어! 아오! 일로 와봐. 앉아. 감질맛 나.
하나로 너무 많이 몰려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일어나. 일어나. 앉아. 기다려. 로다, 앉아. 지금 아니, 앉으라고.
남존주의가
총알만큼 주고 많이 시키니까 이제.
<laughs> 앉아. 언니 뽀뽀. 오! <laughs> 아우, 너무 격해.
아이 시원해.
졸려? 졸렸어?
마사지 샵이네.
오늘 재밌게 놀았어?
눈이 빨개.
나도 이런 거 처음 봐. 오빠가 맛집인가 봐.
손길이 편한가 보다.
맛집인가 봐. 얘 잠들 것 같아 이러다가.
진짜 한 10분 긁어주면 자겠는데? 어머, 이 집 맛집이네.
하지 말라.
자, 그랬어.
착한 맛?
아, 착한 맛이 제일 안 무서운 거래.
착한 맛 오케이. 안 매워.
안 매운 거지.
너도 이제 졸릴 거야.
콘 마요야?
어, 그걸 것 같아!
끌
모짜 치즈 추가도 있는데 콘 마요 추가. 기본에 치즈가 들어가나?
기분이 치즈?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귀엽네. 로다. 어, 거기 앉아봐봐. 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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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다. 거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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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사이에 앉아줬으면 좋겠는데? 앉아줬으면 좋겠다, 둘이. 일어나. 앉아.
아니 왜 번호가 다 떨어졌어?
아니, 앉으라니까. <laughs>
아 진짜. 어, 읽었으면서 왜 답을 안 해?
맞아요.
아구 이뻐. 아, 여기 나오는 로다 왜 이렇게 웃기지? 로다! 걔 바보 같아. 기다려.
뭐야?
아, 귀여워.
뭐야? 뭐야? 와.
기다려. 기다려. 다 상관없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한 번 더. 하나, 둘. <laughs> 둘, 셋. 화이팅! 아우! 손을 왜 이렇게 당겨?
먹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순살이 아니구나.
뭐야, 콤보.
나
닭다리, 닭다리.
먹고 싶어.
일로 와.
미안해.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미안해. 일로 와.
조금 나름이야. 진짜 귀여운 애들은 진짜 세상 천사처럼 생겼어.
아, 냄새 맡는 것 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제 한 명씩 공략한다. 주는 사람.
응. 제일 리액션 좋아가지고.
아, 어떡해. 아.
왜?
리액션 다 해주고. 앙.
어떻게 F야 그거야? T가 F인 줄 아는 거?
이거 어떡해.
해야지. 어떡해.
앙.
맛있다. 매워서도 몸 좀. 아, 못 좀.
아이 매워.
제 손님 되겠어, 언니.
끌려가는 거 아니야 이제? 갑자기 빠져나가.
근데 지금 제일 공략하기 쉬운 사람 고르는 거야.
그치.
딱 봐도 내가 쉬워 보여?
아까 되게 잘 놀아주고 리액션도 있고.
리액션 했잖아.
나 아까 옆에서
눈을 마주치면 그 사람한테 가 먹을 때 강아지 좋은 줄 알고.
응.
진짜?
응.
반응이 있으니까 어떻게 내가 좀 더 하면 되겠다.
안 주려면 안 본 척 해야 돼.
응.
눈을 돌려.
아, 이거 위험해. 가.
돌리는 것 봐. <laughs> 어떻게든 자기 보라고 돌리는 거야. 다음 기술 쓰겠지?
그게 뭔데?
말하자 이제.
너무 웃겨.
보다 안 돼. 여행 가고 해야 되니까.
애기 키울 때
이렇게. 이렇게. 그 절반까지 왔는데 그냥? 그건 내 냄새야.
침 묻었다.
자꾸 눈이 마주쳐? <laughs> 진짜 언니한테밖에 안 간다. 하은 언니한테 절대 안 자요 지금.
눈 안 주잖아 시선을.
응.
나도 안 줘.
근데 아까 어떡해 어떡해 이게 있어서.
요즘에 한 번이 먹힌겨.
지금 만만한 서열 제일 밑이야 지금
응.
나한테 한 번도 안 왔어 아직 먹을 때.
여기서. 공략 바꿨다. <laughs>
혀 다 깼는데?
설마 점프?
혀 다 깼는데?
이번엔 공략하는 사람을 바꿨잖아. 그래도 미리 언니지.
진짜 바로 간다, 바로 올라간다 손이. <laughs>
로다 with me야? Swim with me? 어? 가능하겠는데 옆에 눕기만 하면.
500개
Sleep with me 찍으려면 로다랑 8시간 일단 있어야.
로다랑 일단은 놀아줘야 돼.
힘을 뺀다.
나 불러 내가 마사지 해줄게.
너무 귀여워.
목줄.
이제 갈 시간입니다.
빰빠밤 빠밤.
와.
로다 책탄 책탄.
로다 바이바이.
로다 사랑해.
빨리 나가고 싶어. 아니야, 그것보다도 나가고 싶어.
사랑해.
거절을 당했어요. 외면당한 하은이. 외면당했어.
사랑해.
솔직히
로다 기다려.
괜찮아.
어, 기다려. 로다 기다려.
아이고, 똑똑해.
어, 기다려. 빠빠이. 안녕.
안녕.
로다 잘 가.
바이.